LENCENT 8in1 멀티탭. 집이나 사무실에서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하고 싶은데 항상 콘센트가 모자라 고민이신가요? LENCENT의 8in1 멀티탭은 그런 걱정을 한 번에 해결해줍니다. 최대 2500W까지 지원되는 고출력에 AC 콘센트 4구와 USB 포트 3개, 그리고 Type-C 포트까지 포함되어 있어요. 무엇보다 큐브 형태의 디자인 덕분에 인접한 소켓 간 간섭이 거의 없습니다. 모든 포트를 동시에 써도 불편함이 없다는 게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이죠. 2m 길이의 편조 케이블은 공간 제약 없이 설치할 수 있게 해주고 과충전과 과열을 방지하는 스마트 보호 기능까지 갖춰 안전성도 놓치지 않았습니다. 직접 사용해본 분들도 스마트폰부터 노트북까지 한 번에 해결된다는 후기를 남길 정도로 만족도가 높습니다. 벽걸이형 독립스위치 멀티탭. 이번엔 깔끔한 설치와 개별 제어가 가능한 멀티탭을 소개할게요. 이 벽걸이형 멀티탭은 3개의 AC 소켓, USB-A 포트 3개, USB-C 포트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독립 스위치가 탑재되어 있어서 각 소켓을 개별로 제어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. 필요할 때만 전원을 켤 수 있으니 전기 낭비도 줄일 수 있죠. 2500W 고출력은 물론이고 CE 인증까지 획득해 안정성 면에서도 믿을 수 있습니다. 벽에 고정해서 사용하면 바닥 공간을 넓게 쓸 수 있다는 것도 실제 사용자들이 많이 언급하는 부분이에요. 공간도 안 차지하고 정리도 편하다는 후기가 괜히 많은 게 아닙니다. TESSAN 타워형 멀티탭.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세로형 디자인으로 책상 위 공간을 절약해주는 타워형 멀티탭입니다. TESSAN의 이 제품은 수직 구조 덕분에 일반 멀티탭보다 75%나 더 공간이 효율적이에요. 총 8개의 AC 소켓, USB-A 포트 2개, USB-C 포트 1개까지 다양한 포트를 제공하면서도 한 곳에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. 3600W의 강력한 출력에 서지 보호 기능까지 탑재되어 갑작스러운 전압 변화에서도 기기를 안전하게 지켜줍니다. 사용자들 사이에선 책상 모서리에 하나만 둬도 모든 기기가 해결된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. 책상 한 구석에 세워두기만 해도 충전, 정리, 안전까지 모두 잡을 수 있는 실용적인 아이템이죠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감사합니다.